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신앙생활이 뭐냐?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려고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 속에 있는 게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잘하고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되어지고 따라와지게 되어 있는데, 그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여정을 누리는 게 뭐냐? 바로 기도입니다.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사람에게 배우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가르쳐 주시는 게 뭐냐? 바로 기도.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공생애를 통해서 예수님 주신 말씀을 보혜사 성령께서 생각나게 해주시겠다. 바로 이게 기도입니다. 생각나게 해주시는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질 수밖에 없는 게 뭐냐? 세상에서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안함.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으심이 너희에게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 없고 그의 기름 부으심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먹고 사는 존재입니다. 흑암이 뭐냐? 하나님 떠나 있는 자의 영의 상태가 바로 흑암입니다. 하나님 떠난 자의 정신의 상태가 혼돈이죠. 하나님 떠난 육신의 상태가 뭐냐? 바로 공허. 인간은 이 속에서 원죄 가운데 빠지게 됐는데 하나님을 근본적으로 믿을 수 없는 상태에 빠진 게 바로 원죄죠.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는 것이요. 진짜 원죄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깨달아지면 그 누구의 문제, 그 어떤 환경의 문제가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는 불신앙이 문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근본적으로 믿지 않고 있는 우리 속에 있는 불신앙이 무너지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영적 상태 속에 있는 인간에게는 뭐가 필요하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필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찾을 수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 성육신, 우리의 죄 문제를 완전 해결하신 십자가, 우리의 죄로 인한 저주 재앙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다 이루었다. 부활하셔가지고 죽음과 사망과 지옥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시고 우리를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의 아들로 옮기신 부활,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가치가 돼야 된다? 생명의 가치가 돼야 된다. 그러면 사단이 절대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시고 세계복음화를 이뤄가시는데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이뤄가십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뭐라 표현하느냐? 포도나무와 가지. 교회와의 나와의 관계도 포도나무와 가지, 즉 생명관계입니다. 하나님은 교회에 가장 준비되기를 원하는 게 산뜰인데 그 어떤 불신자를 만나도 그 어떤 다민족을 만나도 복음이 증거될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의 제자가 준비되는 게 이방인의 뜰 중에 이방인의 뜰이다. 그 어떤 영육간의 질병 가진 자 붙여도 치유할 수 있고 미션 줄 수 있고 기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돕는 게 기도의 뜰 중에 기도의 뜰이거든요. 후대들을 통해서 전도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응답을 누리는 게 진정한 서밋 중에 서밋입니다. 눈에 안 보이는 제자 시스템이 준비되어진 만큼 하나님 여기에다가 응답과 결과들을 담아 주실 것입니다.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제한적 집중의 방법이 바로 문제입니다.
갈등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을 찾는 선택적 집중의 하나님의 인도가 바로 갈등입니다. 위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가장 체험하는 기회가 되는 게 위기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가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영적 상태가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도록 하는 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 그렇게 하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영적인 상태는 우리가 바꾸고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꾸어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만들어 주셔야 되는 게 영적인 상태입니다. 영적인 문제가 영적인 사실로 보여져야 됩니다. 진짜 원죄가 무엇이고 사단이 뭐고 진짜 하나님 떠난 영적 상태가 무엇인지가 영적 사실로 보여져서 왜 내게 실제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가 깨달아질 때 하나님이 바꾸어 주시고 하나님 만들어 주시는 게 영적인 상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있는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그거를 가장 누리는 영적인 가교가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한 주간 이 기도의 비밀을 마음껏 누리시고 영세전부터 영원까지 이뤄가는 하나님 계획과 뜻 속에 그 속에 내가 마음껏 쓰임받고 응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